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호텔 캘리포니아 기타 솔로입니다. 그게 말이 되냐고 물으실 수도 있지만은 노력과 의지만 있으면은 뭐 기타 사자만 해도 할 수 있는 거예요. 여기까지만 한번 해봅시다. 어떻게 하냐면은 슬라이드로 쭉 내려가면서 3번 줄 11번 fret까지 슬라이드로 쭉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2번 줄 10번 fret과 12번 fret, 그리고 12번 fret을 picking하자마자 어떻게 합니까? Bending 돌려주는 거죠. 그다음에 또는 3번 줄 9번 fret 이렇게 하는 거죠. 여기까지는 가능하겠습니까? 이건 누구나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제가 자막을 띄울 텐데 자막은 tab보가 아니라 lick을 띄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블럭, 그러니까 운지해야 되는 어디를 운지해야 되는지 기억을 해놓고 그 블럭을 먼저 생각하시는 게 더 나아요. 어차피 순서는 제가 지금 가르쳐드리니까. 그 다음에 두 번째, 요거 설명하기 전에 여기가 어떤 블럭이냐면은 사실 이제 이 곡 자체가 B minor 스케일인데 B minor 스케일에서 원래 B minor하고 나란한 조는 여기 D잖아요. D. 이게 D major 스케일 쳐보면은 여기서 제가 첫 시간 스케일 첫 시간에 가르쳐드렸던 그 도레미파 솔라시도예요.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은 pentatonic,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. 이 블럭이. 근데 여기서 이제 D minor로 가면은 당연히 이제 상대적인 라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이게 됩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이건 natural minor가 되는 거고 harmonic minor라는 게 있어요. 이게 뭐냐면은 이제 7도를 반 올려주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요음이 들어가는 거예요. 요음. 그러니까 이게 1도인데 B minor 1도인데 1도에서 아래 하나가 원래는 pentatonic 하면 pentatonic이나 major scale 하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간단히 말하면 7번 fret을 눌러줘야 될 거를 8번 fret을 눌러준다. 4번 줄 8번 fret을. 이게 이제 굉장히 여기서 B minor 곡 특히 이 호텔 캘리포니아에서는 그 character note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요 음이 공략을 꼭 해줘야 되는 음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 다른 악보들이 잘못 나왔어요. 다른 악보들이 이게 이렇게 나오는 악보들이 많은데 이건 아닙니다. 자, 돈 펠더 영상을 직접 보면서 확인해 본 결과 이게 맞습니다. 지금 시중에 돌아다니는 악보들은 다 잘못됐어요. 이게 맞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까지 가는 건 너무 무리가 있을 것 같고, 일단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느리게 치려면 더 어려워요 사실. 그래서 처음부터 한번 가보면 느리게 치려니까 틀렸어요. 그 다음 bending으로 가는 건데 이제 여기까지만, 요번 파트는 여기까지만 다시 천천히. Bending으로 빨리 가고 싶지만 여기까지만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입니다.